봄이 시작되면서 우리 태권도장에서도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. 이번 달에는 새로운 친구들이 우리의 가족에 합류했습니다. 함께 성장할 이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봄의 에너지를 받아 모두가 더 열심히 수련에 임하고 있습니다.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우리 수련생들의 모습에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. 이번 달에는 다가오는 대회를 위한 준비와 함께 우리 태권도장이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. 모든 노력과 인내가 결국 성장으로 이어집니다. 우리의 수련생들이 이룬 작은 성취들이 모여 큰 기쁨이 됩니다. 이번 달도 우리와 함께 해주신 모든 가족과 지역사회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의 성장과 여정을 지켜봐 주세요.